그러므로 너 곤고하며 포도주가 아니라도 취한 자여 이 말을 들으라. 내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걸음치게 하는 잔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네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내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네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어제는 유다가 마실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었는데 오늘은 바벨론이 마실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잔은 누구나 다 마시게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유다 백성들이 먼저 마신 겁니다. 계시록에도 보시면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될 때 교회 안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들이 먼저 마셨지만 유다 백성들 안에는 아주 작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고도 다 터서 없어지지 않습니다. 믿음은 이 진노의 술에 유일하게 녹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면 그들은 완전히 녹아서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쭉 얘기를 하면서 이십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뒷부분에 내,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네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예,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바벨론에게로 이 진노의 잔을 옮기시겠다는 거죠. 근데 유다 백성들에게는 이 진노의 잔이 그들을 정결케 하는 도구였고 바벨론에게는 멸망케 하는 심판의 진노의 잔이었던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죠. 그들은 일찍이 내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고대에서 전쟁에서 이기면 특별히 바벨론은 아주 흉폭했기 때문에 자기들이 정복한 백성들을 땅에 쭉 엎드리게 합니다. 그리고 밟고 지나가는 거예요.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던 가려는 그들에게 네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다 백성들을 괴롭히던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렇게 참 잔인하게 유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들도 정복하면 다 밟고 지나가고 어, 갖은 고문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에게 이 진노의 잔을 옮겼는데 이 하나님의 진노의 잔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독해집니다. 유다 백성들이 마실 때는 아주 독하긴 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죽이시지는 않으세요. 고통을 가하셔서 깨닫게 하시고 그 작은 믿음을 붙들고 다시 일어서서 회복시키시고 수술하기 위한 잔입니다. 그래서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할 정도의 독한 술이, 독한 잔인 거죠. 근데 이제 바벨론 사람들이 마실 때는 완전히 이건 독약입니다. 한번 마시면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은 하나님의 이 분노의 잔을 마시고 바벨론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바벨론 사람들은 방금 우리가 확인해 본 것처럼 유다 백성들을 밟고 지나가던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 왜 그렇게 허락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 종일 엎드려서 먼지를 마시면서 밟혀야 됐고 바벨론 사람들은 신나게 그 위를 밟고 지나갔겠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더 정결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 밟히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렇게 이방 백성들에게 밟히다니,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못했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이 보내시는 말씀의 종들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고 우리가 회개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구나. 이제 철저하게 회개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했구나. 그러면서 이제 자기들은 이것을 참 받아들이면서 회개하고 교만이 씻어지고 불신앙과 불순종했던 그런 부분들이 이제 씻어지는, 하나님이 그런 도구로 바벨론을 이제 사용하신 겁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바벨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잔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컷 자기 정욕대로 살다가 마지막에 이 잔을 마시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모든 것을 다 즐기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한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 심판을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그 사람 안에는 전혀 진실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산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들은 심판받을 수밖, 심판받아 멸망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죠. 이 세상을 살면서 기억해야 될 것은 모든 것이 제일 계명으로 귀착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이죠. 하나님 한 분만 우리가 죽도록 두려워한다면 다른 어떤 것도 우리를 망하게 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풍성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 것입니다. 하나님만 존귀히 여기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 마음 성품 뜻 다해 섬, 사랑하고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면 하나님께서 결코 수치를 당치 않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그의 하나님이 되셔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행복이 세상에 있다고 생각해서 세상을 따라가면 바벨론과 같은 멸망자와 학대자가 준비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밟고 지나가게 하셔서 깨닫게 하시는 이런 훈련 조교라 그럴까요? 깨닫게 하시는 이 밟고 지나가는 바벨론과 같은 자를 준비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두려워하고 의지하지 않고 살면 세상에서 밟히고 세상에서 참 먼지를 마시면서 수치를 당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교만을 다 빼내야 되는, 불신앙과 강팍함을 다 빼내야 되는 그런 수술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오십일 장에서는 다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 우리의 입에는 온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우리의 입술에 둔다고 하셨습니다. 원수를 이기는 방법은 이 말씀을 시도 때도 없이 선포하는 겁니다. 우리는 자꾸 모여서 모일 때마다 이 말씀을 선포하고 나누면 우리 앞에 있는 성벽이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홍해가 갈라지고 마귀의 세력은 쫓겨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도가 놀랍게 응답되는 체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십일 장에서 얘기하는 것은 빨리 돌아오라는 겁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잔이 더 독해지기 때문입니다. 수술하기가 점점 더, 어, 뭐 하나님은 쉽게 수술할 수 있지만 수술을 받는 이 하나님의 백성의 입장에서 얼마나 힘들고 고통의 시간이 길어지는 거죠. 빨리 돌아오면, 그것도 청년의 때에 돌아오면 수술도 가볍고 이 잔도 덜 독합니다. 그런데 너무 늦으면 수술도 오래 걸리고 잔도 독해서 정신을 차리고 회복하는데, 예, 하나님의 백성으로 아름답게 견고하게 서는데 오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이 세상에 강한 사람들, 우리를 엎드리게 하고 발로 밟고 지나가게 하는 자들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자기들은 멸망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발로 밟을 때에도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십시오. 물론 문자적으로 발로 밟지는 않겠지만 이 세상 부귀영화를 가지고 우리를 무시하면서 껐덕거려도 우리는 그 앞에서 전혀 기분 나빠하지 말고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서 판단될 것입니다. 세상 부귀영화 누렸지만 하나님 앞에 내놓을 것 아무것도 없는 그들은 마지막에 진노의 심판의 잔을 마시고 영원한 멸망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그리스도께서 남은 고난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바울처럼 교회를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남겨두신 이 고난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이 세상을 편하게 살려고 하지 말고 신앙생활 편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기도와 말씀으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고난을 우리가 감당하면 아무도 건드릴 수 없는 능력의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과 바벨론 백성들, 언젠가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는 잔이요, 하나님께서 세상에 취해 있는 그 악한 정욕에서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세탁기요, 또 하나님께서 정결케 하는 하나님의 도구인 것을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정결케 하는 도구로 쓰임받았던 유다 백성들을 잔인하게 혹독하게 짓밟았던 유다, 아, 바벨론 백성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잔에 취해서 그 무서운 독을 마시고 그들은 멸망하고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 입술에 두신 말씀을 늘 선포하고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홍해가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때로 우리가 세상 쫓아가다가 하나님이 밟는 자를 또 괴롭히는 자들을 준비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실 때 속히 속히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러한 자리에까지 가기 전에 늘 말씀 붙들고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아름답고 복되게 사용하시는 믿음의 사람들로 하나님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가 미리 지금부터 우리는 죄로 인한 고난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바울과 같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고 고백한 것과 같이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스스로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하나님께 반납하고 사랑의 종이 되어 섬기고 사랑하고 그렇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고난받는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에게 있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그리스도와 함께 누릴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고 하였사오니 이 땅에서 잠시 잠깐 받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고난받는 것이 하늘의 상급이요 하나님께서 놀랍게 갚아주실 것을 믿고 날마다 날마다 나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부인하며 주님을 쫓아가는 제자들이 다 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또 이노근 장로님 또 부친상 마지막 발인 그리고 하관 또 장례 절차를 마치게 됩니다. 끝까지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유족들에게 부활의 소망과 천국의 소망으로 위로하시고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유족들에게도 큰 힘을 주시고 하나님 또한 저희 마천교회 환우들 기억해 주시고 다음 세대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군문의 아들들을 지키시고 저희 교회가 협력하는 선교사님들의 사역 위에 오늘도 승리의 소식들 들려오도록 하나님 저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전도의 문을 힘차게 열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천교회도 힘있게 기도의 불, 부흥의 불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의 불을 가로막으려고 하는 모든 사단의 궤계가 물러가고 하나님께서 심령 심령마다 예배와 기도와 말씀으로 말미암은 큰 성령의 불이 타오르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